할아버지 좀비가 좀비를 많이 있는 곳을 잊어버렸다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또 지금 왕휴 유기 영영으로 왔거든요. 오늘은 한번 더 세서 강의해 볼게요. 지금 까마귀가 나왔죠, 까마귀. 몇 시인지 알아요? 좀 잠깐만요. 한번 봐볼게요. 제가, 제가 지금 학교 갔다 바로 와가지고 지금 영상 촬영 중이에요. 지금 한 시예요. 한 시마다 한 시마다 영상을 촬영해주지. 또 업그레이드 좀 할게요. 이상한 말을 그죠? 오, 오, 와, 아! 일단 저거 다 쐬고 싸워볼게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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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사람들 바로 써주고요. 오, 까마귀 나한테 소용없어. 까마귀 저지 완료했습니다. 트리케라토스 실화야 이거? 에이, 트리케라토스 너무 세져 보이잖아. 트리케라토스 이거 너무 세. 아니 트리케라토스 아니 트레 아니 너무 세 보, 세 보, 세 보이잖아. 또 얘를 업그레이드 했고요. 자, 저도 일단 모자 좀 바꿀게요. 저도 일단 모자를 바꾸긴 해야 되는데 뭐 할 게 없네. <laughs> 뭐 할 게 없네 진짜. 좀 해볼게요. 일단 때리고 있을게요. 가방 좀 밟을게요. 자, 우선 해볼게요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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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깡 다 할게요. 상자깡. 상자를 한 육 개 남은 정도로 해보겠습니다. 좋은 게 좀 별로, 별, 별로게, 별로인 게 많네. 이건 얻어주고요. 오케이, 이런 거 얻었고요. 오, 좋은 거 얻었고요. 한 이십 개 정도 좀 까게요. 난 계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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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상자깡을 해보겠습니다. 상자깡, 상자깡. 자, 제발 좋은 거 나오라! 짜, 따위! 안 좋은 거. 어, 안 좋은 게 많이 나왔네요. 일단 이거 좀 교체도 할 수 있거든요. 진금은 아직 못해요.
일단 교체부터 하겠습니다. 차초머리 무드. 일단 요거 세트를 맞춰야 되는데.
할아버지 vs 할아버지.
응? 할아버지 위에서 할아버지야? 이거 차초다리. 자, 다, 다 차초 있어야 되거든요. 차초. 일단 다 노란색 세트로 가볼게요.
무슨 블랙홀 아시카가 나와.
여기 또 지금 노란색 이거 진급도 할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이거는 진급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노란색 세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바꿀 수 있대요. 일단 이거 바꿀 수 있긴 한데 바꿀 수 있습니다. 바꿨어요. 아, 얻어서 저 이제 노란색 세트 완료. 다다다다다.
뭐야 뭐
바로 번지 한번 쏴주고요. 와다다다다다다 번지 한번 더 쏴주고. 뭐야? 바로 깨버리고요. 흑. 바로 와주고요.
안 될까?
아니 나무가지를 왜? 아, 화살로 때리고 있어요. 화살, 화살맨. 한 주땡도 왜? 자, 펜트피스 왔습니다. 아따따따따 빠스 뽀시 빠스 뽀시 빠스 뽀시 빠스 빠스. 자, 바로 전투 갑니다. 노란색 보이고요. 어, 펭귄 펭귄 못생긴 펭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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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끼고요. 오케이, 나슈. 노란색 뭐야? 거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구먼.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. 이렇게 거북이도 있고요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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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삐약, 삐약, 삐. 와이씨, 이것도. 자, 이제 병아리 머리를 획득하겠습니다. 병아리 머리. 병아리 머리를 획득했습니다. 이렇게 일단 더, 나 열심히 때리고 있겠습니다. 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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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시, 빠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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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시. 나 마을로 갈게요. 대장, 뭐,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. 나 이거 아직 못해보다 진급을. 이렇게 일단 모자도 바꾸고요. 옷도 바꿀게요. 이렇게 옷도 다 바꿨으면, 일단 다 바꿨으니까, 나한테 바꾸겠습니다. 연구. 연구, 연구 어디 있어, 연구. 연구가 잘 안 보여요. 해제. <laughs> 이거 너무 대머리 같이 생겼는데, 이상해. 대장요. 오케이, 이거 먹어주고요. 일단 이거, 진급을, 어, 얘 진급할 수 있네요. 얘 진급 해주고요. 오케이, 진급을 이제 노란색 세트로 왔습니다. 아, 나 노란색 세트, 뭐지? 노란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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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 좀 보라. 노란색, 노란색. 이제 얘 좀, 어, 이거, 이거 생각할게요. 음, 좀 더 딱딱했어. 아! 와라라라라, 손가락. 오케이, 됐습니다. 자, 됐고요. 일단 때리고 있을게요. 따치 또치 빠빠빠빠 두찐 빠빠 두찐 빠빠. 가방에 좀 많고요. 이거 막대기 왔고요. 또 막대기 왔네요. 또 창녀가 이렇게 이제 뭐 연구 어디지? 연구? 연구 할 수 있나? 뭐 다른 연구 할 수 있나? 어, 더 진급할 수 있네요. 어, 더 세졌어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집 이거, 이거 겁나 이거 위험한 이거 위험한 거예요. 오씨, 겁나 세다.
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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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꼈어요. 일단. 응, 안 껴, 안 써. 그냥 막 쓸 거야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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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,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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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지, 마, 뿌지, 마, 뿌지, 마, 마, 마. 다시, 다시 전투를, 아이, 전투 너무 안 세 보인다. 일단 뗄게요. 마, 뿌지, 마, 전투 한번 더 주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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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 how. 너무 안 세고요. 오케이, 바로 왔습니다. 바로 때릴게. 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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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. 한, 좀 근육이 많이 있거든요. 일단 다시 갑니다. 아, 너무 안 세 보인 것. 이게 음, 필요 없어. 무슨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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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어, 너무 안 세고, 어, 잘 가시게. 잘 가시게. 잘 가시게. 안녕. 잘 가시게. 떠나라는 거야, 안 보자냉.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빠리, 뿌리, 빠리, 빠리, 뭉디, 뭉디, 뭉딩, 뭉딩, 뭉댕이. 뭉댕이다, 이게 바로. 뭉댕이, 뭉댕이, 뭉댕이. 빠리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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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좀 더 얘를 업그레이드를 하겠습니다. 응. 끝!